안녕하세요. 분당 보은철학원장 보은도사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수많은 부류의 사람들과 인연을 맺고 살아가지요. 오늘은 무속인과 예, 저 보은도사가 인연을 맺게 된 사연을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이십 년간 점사를 보던 무속인이 어느 날 보은도사를 찾아와 상담을 받고 신당을 접게 된 사연인데요. 그날 오랜만에 대학 동창이 찾아와서 차 한 잔을 함께 마시며 담소를 나누고 있는데 한 여자 손님이 보은철학원을 찾아오셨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여성인데 한눈에 봐도 예사롭지가 않는 기운이 감돌고 있었어요. 철학원에 들어오자마자 그가 무슨 일을 하며 왜 찾아왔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더라고요. 역술가의 초기라기보다는 보은도사의 영안을 통해 이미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저의 동상을 처음 듣게 되는 분들은 좀 의아해할 수가 있겠지만 저는 입신을 한 이후에 영안이 열려서 이 무속인이 되기보다는 역술가가 되는 것이 낫겠다 싶어서 그 이후에 어, 이 사주명리학 등 역학 공부를 하여서 역술가가 된 지 삼십칠 년째입니다. 당신은 무속인인데 왜 나를 찾아왔느냐라는 저의 질문에 그 여자분은 상당, 어, 상당 부분 당황스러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자기가 이십 년 전에 신내림을 받아 서울 신림동에서 무속인으로 사람들의 점사를 봐주며 그 근방에서는 꽤 용하다는 소문이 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몸이 아파서 도저히 점사를 볼 수 없었고 손님이 찾아오면 갑자기 눈이 보이질 않고 말이 나오지를 않아서 자신도 그 이유를 알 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보은도사를 찾아온 이유는 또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미 출가한 딸이 미쳐서 쓸데없는 말을 자꾸 지껄이고 다녀 혹시 자기처럼 무당이 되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어서 보은도사를 찾아온 것이라고 했습니다. 즉 자기 자신의 신기가 딸에게도 내렸음을 잘 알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본인의 딸도 신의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상황을 알고 있기에 딸에게는 무년을 만들지 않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에 이것저것 예, 본인이 무속인이면서 이것저것 찾아다니면서 묻다가 이 소문을 듣고 보은도사를 찾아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제가 직접 영안을 통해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조상에서 기분파가 일어나고 있네요. 친정 어머니가 칠성줄을 감고 태어나 반은 미친 사람처럼 혹은 반은 무당으로 온 동네를 쓸고 다니다가 결국 동네 뒷산의 나무에 목매고 예, 자살을 하여 죽었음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자살한 친정 어머니를 천도해주면 해결이 된다라는 말과 차려둔 신당을 없애라는 말을 어, 말에 그 여자는 쉽게 고민을 아니할 수가 없게 되지요. 이십 년 넘게 해온 일을 이것을 쉽게 접기는 어려운 일이었기 때문이겠지요. 그러나 자신의 무속인 생활을 딸에게 물려주고 싶지는 않겠다는 그의 결심은 결국 제 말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 후 그녀의 조상 천도제를 제가 직접, 직접 이 집례를 해주고 운도 좀 개운을 해주었더니 어, 딸의 증상이 가신 듯이 말끔히 사라졌습니다. 또한 얼마 있다가 본인도 이십 년간 예, 모셨던 신당을 처분했다라고 이렇게, 어, 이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분은 역학 공부를 하면서 명리학 공부를 시작한 지 지금 서너 달이 지났습니다. 점집에 점사를 보러 가면은 신을 받아야 할 운명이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됩니다. 물론 사주에 그런 기운이 있는 사람도 있지만 상당 부분은 상술적으로 하는 얘기에 현혹이 되어서 이 신을 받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무속인이 될 수 없는 사람에게도 신을 받게 만들어서 고통스러운 삶을 이어가게 만드는 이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무속인이든 역술이든지 간에 사주에 그러한 일을 할 수 있는 팔자가 따로 있습니다. 저를 찾는 손님들 중에 자신이 사주를 배워서 철학원을 해보면 어떠냐라고 묻는 이가 있는가 하면은 때로는 무속인이 되고 싶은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주가 있냐라고 이렇게 묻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무속인이든 역술인이든 분명한 것은 사주팔자에 그러한, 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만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은 확실히 전문 역술가를 통해서 상담을 받아보심이 좋을 듯 하고요. 절대로 함부로 판단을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십 년간 점을 치던 무속인이 신당을 접고 보은도사와 귀한 인연을 지어서 또 다른 삶을 살고 계십니다.
또한 본인이 무녀였던 시절에 단골들을 예, 보은철학원에 심심찮게 보내주곤 합니다. 역술인과 무속인은 운명을 예측해주는 공통점이 있지만 서로 다른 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인연이 닿으면 이처럼 귀한 인연이 이어지기도 하네요. 사람은 만드는 인연보다는 그 인연을 지켜가는 어, 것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고 하지요. 오늘 유튜브 방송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이미 보은도사와 귀한 인연을 지어 어, 저의 이웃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상 감사한 마음으로 예, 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이야기를 가지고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